Get your crayon, get your crayon, get your crayon, get your crayon.
좀 없을까요? 일단 저는 이 곡만 보였어요. 이 곡에 무조건 가야겠다.
저도 약간 이 곡 되게 하고 싶었는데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딱 공개됐을 때 몸매라는 노래도 있었고 샤랄라 이런 노래도 있었는데 WORK에 7명이나 몰려서 좀 놀랐던 것 같아요.
지켜세운 자신감은 정당한 이유가 있기를 번복할 발라드 플라이 물들어왔던 노저 중간에 호적 다 꺼져 무릎은 내가 털어 너네 걸로.
생각보다 다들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특히 그 예찬이라는 애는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치고 1,000곡 이상은 한 것 같고 자작곡을.
전 1,000곡까지는 아니지만 3년은 썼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쓴 가사들이 제 앨범에 많이 수록되기도 했고
워낙 자신 있어 하고 그런 건 걱정은 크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저희도 화이팅!
화이팅!
잘 된 것 같아요.
1등 왔어, 늦게 왔어.
네, 그러면은 한번 열심히 해볼까요? 네. 와. 네. 정민이가 메인 래퍼.
일단 지금 파트 분배랑 모든 게 다 끝났고
일단 이때 대형 서봐. 그 첫 대형. 5, 6, 7, 8, gotta, gotta, gotta work.
슬슬 리더를 정해야 돼서.
네, 맞습니다.
그렇죠. 리더는 약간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뭐 실력이나 이런 거보다 전 그 약간 사람들을 잘 통솔하는 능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.
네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래서 이렇게
저도 이쪽에 투표하겠습니다.
저도 여기에
아, 그래. 혹시 유세이도 만장일치니?
뭐 같은 팀에 희더 형이 있다면 저는 무조건 희더 형이 맡기는 게
에이, 유세이.
그러면 만장일치로 이렇게 정해진 걸로.
좋습니다.
네.
오케이.
아, 오케이.
저희 팀 리더
빠르다 빨라.
희도 리더 형이 원래 B2 팀의 리더를 맡게 되셨잖아요. 그래서 할 줄 아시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해서.
비록 <laughs> 꼴찌를 하시긴 하셨지만 경험이 있으신 분이고
경험을 믿고 저희가 좀 따라가보자.
차봐서 차는 거 말지.
아이, 그럼요.
좋아 좋아.
만장일치로 리더가 됐는데 다시 한번 책임감 가지고 예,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그러면 일단 노래를 들어볼까요?
어우.
아, 완전 숙성이잖아. 이거 다 따라 부르겠다.
잘하겠는데, 잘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은 했습니다. 드디어 이제 보여줄 때가 왔다.
이제 제가 랩으로 S랭크를 받은 건데 랩으로는 절대 안 질 자신 있어요.
곡은 진짜 충분하다. 어떻게 만드느냐가 이제 중요하네.
혹시 딴 분들 의견 괜찮으시면 그냥 희도 형한테 진행하는 걸 맡기고 저희가 의견을 내서 한 명이 주축으로 이렇게 가는 게 좀 확실하고 빠르긴 하거든요.
오케이.
진행도. 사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한 명이 주도적으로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서.
저도 이제 다 동감하는데 약간 형이 이렇게 이끌어 주시는데 뭔가 우리가 생각했을 때 별로인 게 있을 수 있잖아요. 별로인 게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그냥 그런 거는 가감 없이 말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.
근데 의견을 내가 들었을 때 확실하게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의견은 그냥 넘어갔으면 좋겠어. 그냥 넘어갔으면 좋겠어. 대신 판단은 두 번, 세 번 생각해서 내가 얘기를 해줄게.
좋습니다.
Good. 사실 10년 넘게 랩 포지션을 하고 있고 굉장히 그 친구들에 비해서 오래 랩으로 무대를 해왔고 제가 일단 밑그림 스케치를 한번 그려보고 싶었어요.
받아들여야죠. 먼저 데뷔하신 선배님이고 경력도 있으시고 저는 처음 해봤으니까.